대통령 한 명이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법을 없는 것처럼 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원시 국가죠. 이십일 세기 법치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국가보안법 살아있어요. 그런데 실정법이 버젓이 있는데 공영방송이 그 법을 위반할 소지가 있는 인터뷰 내용을 보냈기 때문에 더더욱 비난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 인정하는 것이 자유민주주의다라는 허무맹랑하고 얼토당토하는 말을 한국피디연합회가 내놓은 겁니다. 우리 국가보안법에는 어, 자유민주주의설을 위태롭게 하는 반국가단체를 찬양하고 고무하면 징역 칠 년 이하이고, 또 이런 자들을 발견하고도 처벌하지 않고 직무를 유기하면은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도록 돼 있습니다. 다행히 어, 자유청년단체라는 곳에서 이 위인맞이 환영단을 고발을 했습니다. 원래는 고발하기도 전에 검찰, 국정원 이런 곳에서 현행범 체포를 했어야 되는 사안이죠. 그게 법치국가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적화통일이 됐습니까? 뭐가 됐습니까? 법이 없는 국가입니까? 근본적으로 잘못된 겁니다. 이념 이런 걸 떠나서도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어, 이 국가 존립과 관련된 특히 이런 법을 이런 식으로 무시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 모든 뭐 보수 아닌 분들이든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다 너무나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점을 지적을 하고 싶고, 어, 재밌는 거는 그 인터뷰에 나왔던 위인맞이 환영단 대표가 그러면 북한에 가서 사실 의향이 있나요? 했더니 또 화들짝 놀라면서 아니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솔직한 건지 생각이 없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그걸 보면서 우리 강효상 의원님 오늘 아주 좋은 법안 발의해 주셨지만 이 방송법 개정안보다 우리나라에 이번 기회에 북한 국적 취득을 가능하게 하는 겁니다. 북한 국적 취득 및 대한민국 국적 회복 불가법을 만들어서 더 이상 자유민주 국가 여기서 이런 분탕질을 하지 말고 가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상태로 가다가는 어느 시점에서는 분명히 우리 자유대한민국 국민들께서 결단을 해야 될 시기가 저는 온다고 생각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살아왔던 저 같은 세대들조차 이 나라에 살면서 내가 어떤 체제에서 살아야 하는지를 선택해야 될 때가 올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위기 상황이 지금 왔습니다.
맞습니다.
너무나 당연했던 것을 우리가 선택하고 지켜야 되는 그런 위기까지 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단을 해야죠.
맞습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살고 자유민주주의를 이승만 대통령 때 선택해서 지금까지 북한과 너무나 차이나는 모습으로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이게 싫으면 그런 사람들이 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보내줘야 합니다. 그, 그, 이 정도까지 맞지 않는 소수의 사람과 한 곳에 있다가는 전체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 세계 최고의 인권 국가, 전체를 분탕질하는 소수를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국가를 지키고 자유체제를 지키고 인권을 지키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현명한 겁니까? 강한 나라가 괜히 강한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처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스스로 가진 것도 다 지금 무너뜨리고 다 어? 망가뜨릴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케이비에스의 방송 정치 편향성, 보도 편파성은 뭐 말할 것도 없는데요. 아까 헌법재판소 결정 났던 얘기 잠깐 하셨는데 보셨다시피 헌법재판소가 케이비에스 수신료를 강제성을 줘서 경제적인 부분을 보호해주는 이유는 보셨다시피 공영방송이니까 응? 방송이 어떤 자본주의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도록 국민만 바라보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방송을 하게끔 해줘야 하니까 이런 강제 징수로 경영을 보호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취지였다면 이제는 오히려 반대가 됐습니다. 지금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헌법재판소에 다시 한번 문제 제기를 한다면 다른 판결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 이미 지난번에 헌법재판소 판단 이유가 있단 말이죠. 그럼 그 이유를 빗대서 이번에 보시면 오히려 무슨 짓을 해도 국민들 주머니에서 강제로 돈주머니를 채워주니까 국민 눈치를 안 보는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반대가 돼버렸어요. 원래 취지는 국민들이 돈을 대줄 테니 다른 사람 눈치 보지 말고 국민의 입장에서 중립을 지키며 공정하게 보도만 해라.
맞습니다.
이것이 취지였는데 그렇게 보장을 해주니까 국민 눈치를 안 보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저렇게 편파적인 인사를 사장으로 해도 국민이 돈을 주잖아요.
맞습니다.
김정은 찬양하는 인터뷰를 내보내도 국민이 돈을 주지 않습니까?
심지어 위인맞이 환영단 같은 국가보안법 위반자, 어? 그런 인터뷰 그대로 보내고 그 인터뷰를 하는 김제동 같은 사람에게 월 육천만 원 상당의 급여를 주는, 주는 거 우리 반대하고 있어도 그대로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민 눈치를 볼 필요가 없고 이제는 정권 눈치만 보면 되게 됐습니다. 국민 돈은 그냥 이미 확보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헌법재판소 취지에 의하더라도 이제는 케이비에스에 강제적으로 국민의 돈을 징수를 해서 계속 경영권을 보장해 주는 것은 오히려 국민 눈치는 안 보고 정권 눈치만 보게 되는, 누가 사장이 되느냐, 이번 정권이 누구를 임원으로 밀어주느냐, 그 눈치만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 눈치만 보게 되니 거기에 맞는 방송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맞습니다.
어디 김제동이 케이비에스 공영방송 시사 프로를 맡은 사람입니까? 대구에 있는 모 전문대학에서 레크리에이션 학과를 전공했습니다. 예? 행사 같은 데서 사회 보고 레크리에이션 강사하고 그게 그 사람의 시작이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시사 교양의 전문적인 지식인 사회자가 되어 있더라고요. 헌법을 얘기하기 시작하고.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그 시사방, 시사 교양 프로 훨씬 더 잘하실 수 있습니다. 품격 있게. 왜 우리가 그런 품격 없는 방송을 봐야 하고 돈을 줘야 하고 월 육천만 원을 줘야 합니까?
안 봅니다, 안 봐. 안 봅니다, 안 봐. 다릅니다.
이 문제는 결국은 이렇게 생각하고 분노하는 우리 국민들이 여론을 최대한 형성을 해야 합니다. 알려야 합니다. 이런 사실들 하나하나를 알면 어느 국민이 위인맞이 환영단과 김정은 같은 사람에게 내 돈을 줘서 수억 원의 연봉으로 살게 동의하겠습니까? 안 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다면 아까 우리 강효상 의원님의 자료에 너무나 잘 있었는데요. 케이비에스 사장 그리고 전 사장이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김제동 같은 사람이 우리 이 호주머니에서 얼마를 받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케이비에스가 얼마나 형편없이 편파적인가? 라는 것을 조목조목 최대한 알려서 국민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우리가 정말 국민 저항 운동으로 이딴 식으로 하는 공영방송을 우리는 돈 주고 볼 수 없다! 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단계로까지 저는 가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유민주국가의 자유시장 경제에서 비교도 할 수 없이, 북한과 비교도 할 수 없이 이렇게 잘 살고 있는 이것을 지키기 위한 저는 최소한의 우리 국민들의 권리이자 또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제가 말이 좀 <laughs> 길었는데요. 음.
이 케이비에스 시청료 거부 운동 그리고 납부 분리, 이것이 우리 모두가 정말 다시 이 나라가 어떻게 시작되고 여기까지 왔으며 북한이란 곳이 어떤 곳인지, 북한 정권이 얼마나 우리가 진짜 쳐다볼 가치도 없는 그런 집단이고 그런 위인인지 다시 한번 새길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음.
뵙도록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이라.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